어, 네. 직업 직업. 안녕하세요. 아, 어제부터 오글거리게 다들 왜 이래? 네. 뭐 좋아해요?
뭐, 뭐 먹고 싶어요 지금? 깍지 껴줘요.
아이스크림?
<laughs>
우와! 이거 찍어놓고 나중에 저 보내주면 안 돼요, 이거?
감사합니다.
평생 놀림감으로서.
좋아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제일, 제일, 제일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네, 제일 좋아해요.
こんにちは.
こんにちは.
네.
원우 형 two 안 써줬어요. Two, two.
저희 원래 사진 촬영 안 되는데 마지막 분이시고 남자 특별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? 여러분께서 아니라
Two.
어디서 왔어요?
셀카 좀 찍어.
누구랑 찍어요? 안녕하세요.
What's up?
What's up, brother?
Yeah, what's up, bro?
What's up, bro?
Yeah, what's up, bro?
랩해주세요.
Rap, uh, yeah. 잠깐 준비되지 않았을 거면 시작도 안 했어. 끝까지 가대놓고 치여도 못지만 rappers.
와, two 써줘야죠, 형. Two, 에스쿱스요. 저, 저, 음, 데, 데프리카에서 왔어요. 데프리카.
Africa.
데프리카. I'm from Africa.
그 어디? Where's Africa?
Oh, it's uh, South.
South.
South, yes, yes.
Oh, dirty South.
Thirty South.
<laughs> Dirty South.
Yeah, man.
Yo.
Thank you, man.
<laughs>
아, 예.
하우씨.
내가 하우스.
안 받아도 돼요.
아, 예.
<laughs> 어, 민, 이 누구예요, 이거?
아, 예. 민규?
아니, 민, 민규 형! 왜 제 거에다 했어요? 제 거. 아니, 형, 여기 해줘요, 여기.
네, 제가 여기다 해드릴게요.
아, 예, 여기, 여기, 혹시 여기 해주세요.
What's your name?
음, 우지, 우지.
좋아요? 음,
저 작은 스타일 좋아해요, 작은 스타일. 사인, 사인. 감사합니다.
다리 안 아파요?
어, 여기 무릎 되게 아파요.
어, 그, 그럼 좀 아파요.
네.
참아요.
다음부터 꼭 이거 준비해주세요. 장판 이거, 알겠죠?
네, 죄송합니다. 네.
또 봐요. 후! 행복해요. 저희 함께.
고마워요. 사랑해요.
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. 사랑해요.
네, 고마워요. 또 만나요. 안녕.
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볼, 봤으면 좋겠어요. 또 올게요. 감사합니다.
당신밖에 난 몰라.
네, 고마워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유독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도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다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자주 봐야 돼요.
네, 저희 단체 인사할까요?
아, 그래도 쿱스 형이 하는 게 좋지 않아요? 네. 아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. 시드니 세븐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